자, 이제 우리가 어, 이디에이를 통해서 기술적 통계 분석을 하고 어, 시각화를 하는 거를 음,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이제 새로운 dataset, 보스턴 하우징 dataset을 한번 탐색적 데이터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스턴 하우징 dataset도 굉장히 또 유명한 dataset인데 천구백칠십팔 년에 미국 보스턴 지역의 주택 가격 관련된 dataset입니다. 총 열네 개의 변수가 있고 열, 특징 변수가 열세 개 있고 목적 변수가 이제 한 개 있는데 이 다변량 자료죠, 그죠? 여러 개의 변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열네 개의 변수가 모두 다 numeric, 숫자형입니다. 목적 변수도 이번에 숫자형이죠. 그리고 이제 관측값 observation은 총 오백육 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dataset을 이제 탐색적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이렇게 한번 살펴볼 건데, 어, 파일에서 보스턴 dataset을 로딩하면 됩니다. 하우징 점 탭이라는 파일 혹은 dataset에 있는 하우징을 어, 선택을 해도 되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data info를 보면 어, 로우가 오백육 개, 데이터가 오백육 개 데이터가 있, 있고 칼럼이 열네 개, 그 중에서 이제 특징 변수, 피처 변수가 어, numeric이 열세 개, 그리고 타겟도 numeric target variable이다. 이렇게 이제 어, 개요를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데이터 테이블을 통해서 어, 데이터를 전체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MEDV, 즉 그 target variable이 제일 왼편에 나타나고 그 다음에 쭉 그 feature variable들이 쭉 나타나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target variable이 뭐냐 보니까 목적 변수 엠이디브이는 어, 목 본인 소유 주택 가격의 중앙값, 그래서 MEDV, median, 그 median value 해가지고 이제 주택 가격의 중앙값을 단위 천 달러 단위로 이렇게 수집을 했나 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box plot 같은 걸로 이렇게 보면은 어, 이 어, 단위가 천 달러니까 천, 만, 이만 달러, 어, 이게 천구백칠십팔 년이니까 가격이 싸죠. 지금은 뭐 수십만, 수백만 달러 하지 싶은데, 어쨌든 그 평균이 이십일 점 일이고, 아니, 아니다. 평균이 이십이 점 오삼이고 median이 어, 이십일 점 이고 first quintile, 그 third quintile, 어, 이렇게. 그 다음에 최고 낮, 낮은 게 오천 달러쯤 되고 최고 비싼 게 오만 달러쯤 되고 뭐 이렇게 어, 데이터가 구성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 vari, median variable 그 저 MEDV 말고 다른 걸로도 이렇게 box plot을 그려보면 평균, 표준 편차, 분산, 이게 지금 숫자형이니까 그런 정보들이, 통계적 특성 정보들이 어, 중요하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분석을 해보고 난 다음에 이제 특징 변수들이 많아요, 그죠? feature variable들이 어, crime, 범죄율, 어, 뭐 이만 오천 평방피트 초과 거주지 비율, 비소매 상업지역 점유하는 토지 비율, 어, 찰스강 인접 여부, 일산화질소 농도, 주택 가구당 방의 수, 그 다음에 건축 주택 비율, 그리고 그 천구백사십 년 이전에 건축 주택한 비율, 직업센터와의 거리, 그 다음에 방사형 도로까지의 접근성, 그 다음에 아이고 tax, 어, 재산세율, PT ratio, 즉 타운별 학생 교사 비율, 우리나라 같으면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어, 흑인 비율, 그 다음에 모집단에서 소득 하위 계층의 비율, 뭐 이런 정보들을 가지고 우리가 어, 저 엠이디브이라는 즉 주택 가격을, 이게 주택 가격이죠. 이 종속 변수를 예측해 보겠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 그 동, 어, 종속 변수 그리고 이 독립 변수 feature variable을 가지고 이 target variable을 어떻게 어, 예측할 수 있을까? 제일 먼저 해봐야 될 게 산점도 scatter plot을 그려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 엘에스스탯 하고 MEDV 이렇게 비교해 보니까 이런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양의 상관관계가 있나요? 음의 상관관계가 있나요? 음의 상관관계가 있는 것 같죠, 그죠? 관계가 강한가요? 약한가요? 얘는 좀 강해 보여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구체적으로 우리가 상관 분석을 한번 해봅시다. Correlation coefficient. 피어슨 상관계수를 이렇게 분석해 보니까 MEDV 엘에스stat이 마이너스 영 점 칠삼팔, 어, 음의 상관관계로서 가장 강하게 나타나고 어, RM, 그 다음에 PT ratio, INDUS, tax 이렇게 이제 다섯 개를 제가 뽑아봤어요. 제일 높은 거. 우리가 요 피어슨 correlation으로 해서 correlation Orange에서 correlation 어, 위젯에서 피어슨 상관계수로 해가지고 제일 높은 거 다섯 개를 뽑아보니까 이제 이런 게 나오더라는 거죠. 이게 각각이 뭐냐? 어, 앞에 다시 한번 보면 되겠죠. 제가 아마 색깔로 표시해 놨을 거예요. 이게 제일 높았죠, 그죠?
소득 하위 계층의 비율, 그러니까 비싼 사, 비싼 집에는 그 비싼 사람들이 살고, 어, 비싼 집에는 비싼 사람들이 살고, 싼, 싼 가격에는 소득 하위 계층 비율이 많이 살겠죠, 그죠? 그 다음에 타운별 학생 교사 비율, 미국도 마찬가지네요. 어, 교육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재산세율, 어, 방의 개수, 비싼 가-, 집은 방이 많겠죠, 그죠? 어, 아이엔디유에스, 음, 상업지역 점유하는 토, 토지 비율, 그러니까 이제 시장에 가까우면 뭐 가격이 비싸다, 뭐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건 천구백칠십팔 년 데이터입니다. 음. 자, 그래서 이제 이 다섯 개 정도의 상관 엠이디브이, 즉 주택 가격하고 상관계수가 높은 이 다섯 개의 데이터를 우리가 추출해냈다면, 이걸 가지고 이제, 어, 이 주택 가격에 어떤 요인들이 영향을 미치냐. 어, 지금 이 상관계수로 봐가지고는 영 점 칠삼팔, 영 점 육구오, 영 점 오공팔, 영 점 사팔사, 영 점 사육구, 이 단일 상관계수만으로는 이 상관계수가, 어, 상관관계가 아주 높다고 볼 수는 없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의 요인만으로 주택가격이 결정되진 않는다. 그래서 우리, 우리가 요 변수들을 어, 조합해서 예측을 하면은 조금 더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다변량, 어, 분석이, 자료에 대한, 어, 분석이 필요합니다. 예측이. 자, R에서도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해볼 수가 있어요. 그 R에서는, 어, 엠에이에스에스라는 패키지에, 어, 있습니다. 이건 디폴트, 어, R dataset이 아니고 엠에이에스에스라는, 음, 패키지를, 어, 설치를 하면 install 점 packages 해서 엠에이에스에스를 설치하고 나면 이렇게 라이브러리 엠에이에스에스 해서 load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 보스턴 해가지고 이 보스턴 dataset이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보스턴, 그, 저 우리, 어, Orange에서는 하우징, 같은 dataset이에요. 그래서 이제 str structure로 보스턴의 구조를 본 다음에 summary에서 보스턴의 요약 정보, 여기 summary 하면은, 어, 숫자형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평균, 표준 편차, 분산 이런 거, 아, 분산 아니고 평균, 표준 편차, median 값 이런, 이런 값들을 다 보여준다 그랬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정보를 확인한 다음에 아까 우리 여섯 개 추출했는 거 있죠, 그죠? 어, 그것들을 다섯 개구나. 다섯 개 추출했는 것들을 추출해서, 어, 그 데이터를 plot도 해보고 correlation도 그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Orange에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지금 뭐 R로도 계속 제가 하고 있, 고 Orange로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R Studio를 어, R 설치하고 R Studio를 설치했으면 R로도 한번 어, 따라 해보세요. 그 자꾸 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자, 이제 이, 다, 이 파일에 대해서 이제 요 housing 클릭해 보면 여기 housing 점 tab 파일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열네 개의 어, numeric value가 그 확인될 것이고, feature role이 이렇게 제가 이제 파일로 자꾸 하라고 하는 게 이제 이렇게 요 정보들을 우리가 load 할 때 볼 수 있으니까 좋죠, 그죠? 어, 여기 이거 말고, 자, dataset에도 물론 여기서 housing이라고 하면 이게 보스턴 하우징 dataset이 나옵니다. 그죠? 이렇게 하면 dataset도 어, 할 수 있는데 어, 얘, 얘는 이제 또 특징 변수 보려면은 저 데이터 테이블 열어서 또 봐야 되고, 그래서 일단 우리는 파일을 먼저 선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housing 데이터 테이블 이렇게 reload를 하고 음, 이게 target variable로 돼 있죠, 그죠? 만약에 이걸 바꾸고 싶으면 이걸 target variable로 바꿔도 돼요. 얘를 feature variable로 해버리고 원래대로 해놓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load 한 다음에 어, 먼저 data info를 연결해서 기본적인 정보를 볼 수 있다 그랬죠, 그죠? 이렇게 data info 확인하고 어, 그 다음에 데이터 테이블을 연결해서 실제 데이터들이 어떤 데이터들이 있는지 이렇게 뭐 엠이디브이로 정렬해서 보고 crime으로 정렬해서 보고 이렇게 정렬해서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죠? 선택해서 보고, 자, 데이터 테이블로 보고 난 다음에 이제 scatter plot을 visualize에서 scatter plot을 가져와서 scatter plot을 열어서 이렇게 나왔는데 엘에스탯하고 아까 room number하고도 아, 이건 양의 상관관계가 보이네요. 그 다음에 crime하고도 어, crime하고도 음의 약간 이제 음의 상관관계가 있는 게 보이고, 범죄율이 높으면 주택 가격이 떨어지겠죠, 그죠? 방의 개수 어, 받고 뭐 있었죠? 어, PT ratio 어, 이거는 크게 상관관계는 없어 보입니다만 그래도 음의 상관관계가 약간 드러난다, 그죠? 자, 여기서 이제 find informative projection 해보면 여기서도 이제 쭉 나타나는데, 자, 여기서는 엠이디브이로 보면 없어요. 그러니까 어, 피티 ratio로 보면 이렇게 나타나죠. 그죠? 그러니까 엘에스stat하고 어, 엘stat하고 피티 ratio는 관계가 이제 상당히 높은 걸로 이렇게 어, scatter plot에서는 찾아주는데, 우리가 지금 알고 싶은 거는 엠이디브이잖아요. 주택 가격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그거는 어떻게 보느냐? Correlation을 끄집어내야 된다. 그죠? Correlation 어디 갔죠? 이거 찾기가 되게 어렵게 돼 있어요. 그냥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correlation 치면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correlation 연결해 보면 이제 아까 제가 추출했던 기준이 이거였죠. 엘에스stat하고 MEDV, 엠이디브이하고 room, 어, 엠이디브이하고 PT ratio, 아이엔디유에스하고 MEDV, 엠이디브이하고 tax, 그 다음에 이제 NOx, 어, crime, 음, RAD, age 이런 식으로 되니까 이 필터를 지금 MEDV 기준으로 어, Pearson correlation, 어, 피어슨 상관계수를 정렬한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box plot으로도 visualize에서 box plot으로도 우리가 이제 이 각 특징 변수들의 값들을 볼 수 있다 그랬죠? 그 MEDV 값을 보고, 자, 만약에 내가 crime에 대해서 보고 싶으면 이렇게 crime, 음, 이렇게 MEDV, 이게 지금 원래 이렇게 길게 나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좁게 나오죠? 아, 야, 이렇게, 이렇게 늘리면 어, 자, MEDV 값, crime 값, INDUS 값, PT ratio 값 이렇게 평균, 분산, 아, 평균, 중앙값, 어, first quintile, third quintile, 어, outlier, min, min max 이렇게 이제 우리가 값을 쭉쭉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어, box plot으로도 확인할 수 있고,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어, 그, 저, Orange에서 기본적으로 어, 우리가 이제 공부하게 될 이 보스턴 하우징 dataset에 대해서 어, 살펴보신 거고요. 만약에 어, R에서 이제 보려고 하면은 자, install packages 해서 이렇게 하면 이제 설치했다고 이렇게 어, 이렇게 설치되면은 어, 설치됐다고 나타날 겁니다. 그러면 이제 library mass 하면 요 그 mass 패키지가 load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어, 보스턴이라는 dataset이 있으니까 이렇게 데이터를 load하고 str 하면은 이제 이 보스턴의 dataset의 정보를 보여줍니다. 데이터 프레임 형태고 오백육 개의 observation 관측값이 있고 열네 개의 variable이 있더라. 그 다음에 어, 이 variable name은 각각 crime, zn, 어, indus 이렇게 쭉 아까 우리 Orange에서 본 거하고 똑같죠, 그죠? 똑같은 데이터예요. 그리고 얘는 이제 다 숫자형인데 중간에 뭐 integer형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integer도 숫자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summary 딱 해보면 당연히 이 summary에서는 전부 다 숫자형이기 때문에 최소값, 최대값, 중앙값, 평균값, first quintile, third quintile 사분의 값들 이렇게 보여주고 head of 보스턴 하면 이제 이 여섯 개의 데이터 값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게 보면은 자, 삼, 육, 십, 십일, 십삼 이게 이제 아까 우리가 correlation에서 제일 높은 거, 즉 일, 이, 삼 INDUS 육 RM 그 다음에 육, 칠, 팔, 구, 십, 십일 어, PT ratio 그 다음에 십, 십삼은 LS Lstat 이렇게 <clears throat> 정보를 추출한 다음에 어, 요 추출한 정보를 가지고 plot을 하면 이렇게 어, 요 정보가 나타난다 그랬죠, 그죠? 어, 딱 보면은 이제 어, PT ratio하고 어, 어느, 어느 게 제일 관계가 높나요? 아, 이거는 그거 엠이디브이를 제가 추출 안 해서 그렇네요. 다시 엠이디브이가 십사니까 엠이디브이가 제일 중요한 정보인데 MEDV 가지고 어, 확인해 보면 이렇게 이제 MEDV 기준으로 쭉 다 나타나죠, 그죠? 어, 어느 게 제일 유용해 보입니까? 룸 정보가 오히려 시각적으로 봐서는 어, 더, 그, 저거, 상관관계가 높은 것 같죠, 그죠? 룸 정보, 그 다음에 요놈, L, LST, 그 Lstat, 이렇게 나 타납니다, 그죠? P, 시각적으로 봐서는, 눈으로 봐서는 MEDV PT ratio보다 요 룸 정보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은데, 어, 지금 수치상으로는 correla 피어슨 상관 계수상으로는 S, 그 PT ratio가 어, Lstat이었나요? Lstat이 제일 높은 걸로 나왔어요, 그죠? 음. 아, 그 다음에 room number 맞네. L, Lstat이 제일 높은 걸로 나타났으니까 그걸로 이제 확인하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어, 지금 이것도 MEDV 빠진 그림인데, 자, correlation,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제가 안 했나요? 어, correlation 마지막 실행하면 이렇게 어, 상관계수 정보들이 쭉 나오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우리가 여기서 제일 높은 거 어, 영 점 칠이 아이엔디유에스하고 tax. 근데 이거는 얘들끼리 상관계수 높은 건 지금 큰 의미가 없죠, 우리한테는. 우리가 MEDV, 아, 이것도 제가 안 했는 걸 가지고 해가서 그런 거 다시 이거 여기서 다시 보면 엠이디브이하고 상관계수가 제일 높은 거 영 점 칠삼칠, 즉 Lstat을 주로 봐야 될, 되겠다. 그 다음에 어, 영 점 육구 room number가 주로 봐야 되겠다. 아까 시각적으로 받는 거하고 똑같네요. Lstat하고 요 Lstat하고 Room number가 어, 상관계수가 제일 높아 보이죠, 그죠? 그래서 시각화 있는 거하고 결과도 일치하더라. 그래서 어, 우리가 이 보스턴 dataset 혹은 이제 Orange에서는 housing dataset, 이 그 보스턴 하우징 dataset은 주택가격, 즉 엠이디브이라는 주택가격을 어, 주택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얘는 이제 종속 변수죠, 그죠? 어, 여러 가지 요인들, 어, 독립 변수들이죠, 그죠? 어, 를 우리가 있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주택 가격을 어, 어떻게 예측할 거냐? 어, 이거를 이제 우리가 회귀 분석을 통해서 어, 드디어 예측의 영역으로 넘어갑니다. 어, 머신러닝의 첫발, 어, 회귀 분석을, 회귀 분석은 사실 머신러닝이라고까지는 안 하고 통계학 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배우는 게 어, 회귀 분석인데 어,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 보스턴의 주택 가격을 어떻게 예측하는가, 그거를 이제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